안녕하세요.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. 오늘 2019년 11월 15일입니다. 금요일인데 조금 늦게 시작했네요. 근데 다우랑 나스닥이 엄청 올라요. 엄청 오르는 건 아니구나. 0.4%, 0.38%. 이야, 진짜 다우 한번 볼까요? 다우가 최대로 놓고 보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진짜 2018년부터 2009년부터 진짜 거침없이 올라가죠. 쭉 올라가다가 쭉 더 올라가다가 확 떨어져서 한 만까지 떨어지면 정말 무섭겠죠. 생각만 해도. 근데 더 무서운 건 쭉 해서 이렇게 계속 계단식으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떨어지면 정말 무서울 것 같다는 거예요. 어차피 그래도 저는 이때도 사고 이때도 사고 그러고 싶은데요. 만약에 여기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지만은 않겠죠. 이렇게 오르막이 있으면 결국에는 내리막이 항상 있어 왔으니까 이때도 이때 봤었으면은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내려갔을 거고, 쭉 계속 오르기만 했네. 이때도 이렇게 오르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만 가다가 내가 노인이 됐는데 이렇게 확 떨어지면 <laughs> 상당히 슬프겠는데요, 그때는. 근데 너무 올라요, 다우. 참 불안하게. 이때쯤 막 recession 온다 그랬었는데 결국 또 안 오고, 또 사람들의 이 기대와 그 걱정 속으로 또 다시 올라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포트폴리오를 보면은 제 포트폴리오는 웬만한 사람의 3배 이상 됩니다. <laughs> 다른 사람들은 한 20종목 관리할 때 전 최소 60개. <laughs> 왜 이렇게 부끄럽지? <laughs> 포트폴리오 60개 정도는 있어야 배가 부릅니다. <laughs> 한 100개 채우게요. <laughs> 100개 채운다고 누가 혼낼 사람도 없잖아요. 사지 말란 사람도 없고, 내 돈 가지고 내가 사겠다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. 손해 나면 내 책임인데 어차피. 증권사 관계자분들이 좀 힘들어지겠죠. 이거 배당주 맨날 주느라고. 포트폴리오 여기는 매달 주는 애들은, 이야, 얘네들은 왜 이렇게 계속 오르지? 요즘에 금리가 낮아져서 그런가? EPR이 요즘에 좀 낮아져 갖고 좀 노려볼까 했는데 오늘 오르네요. 디즈니는 어제 많이 올랐으니까 좀 떨어지네. 어제 7%인가? 엄청 올랐던데. 아, 디즈니 좀 더 모을걸. 아, 뭐 알 수 있네. 또 떨어질지 <laughs> 원래 가격대로 돌아올지. 어? 에브비 또? 와, 에브비 진짜 엄청 오르는구나. 아, 욕만 하지 말고 더 살걸. 프록터앤갬블은 100달러대 초반으로 오면 좀 사고 싶은데 절대 기회를 안 주고 있어요. 여기는 어우, 왜 이렇게 다 빨개. 어우, 맥도날드 200달러 또 다시 가는 거 아니야? 아, 오르면 걱정부터 돼요. 살 게 없어지니까. 아, 이런 장에서 뭐를 사겠어요. 다 비싸갖고. 아, 뭔가 그 시장 갔는데 아줌마가 저한테 덤탱이 씌우는 느낌. <laughs> 이렇게 오르면. 아, 살 게 없어요. 여기도 전부 다 올라서. 아, 어저께 이거 샀나? 아, 그저께 스모커. 스모커 역시 내가 사니까 별로 안 오르는군요. 이 강세장에서도. 여기도 뭐야 이거 시스코? 어? 시스코? 시스코 어제 산 거 아닌가? 아, 1% 1% 올랐는데 내가 산 가격보다 낫네. 아, 여기 진짜 보고 놀랐어요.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신 주식들인데, 와, 역시 구독자분들이 확실히 내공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. 아, 저는 옛날에는 제가 잘났다고 <laughs> 생각하면서 주식을 하던 때가 있었는데, 아, 지금은 완전 저만 바보 같아요. 아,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똑똑하고 뚫어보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 분들이. 야, 옥시덴탈 갑자기 이렇게 오르네. 아, 요즘 원래 내가 사면 떨어져야 되는, 어? 갑자기 또 떨어지는데? <laughs> 아, 얘네 두 개는 내가 안 샀는데? 아, 내가 안 산 것 빼고 다 오르네. 야, 이럴 수가. 아, 여기 안 샀지?
어저께 리튬 샀더니 2%가 오르네. 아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운이 좋아도 요즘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만 그렇겠어요. 시장에 있는 사람들 다 그렇겠죠. 오, 매코믹! 이야, 이 코믹스러운 이름으로 항상 제가 얘를 주의 깊게 봤는데 못 샀는데, 그래도 항상 좀 정이 가요, 이름이. 매코믹. 죄송합니다. <laughs> 갑자기 싸해지는데요, 등골이. 뭐야. 매코믹. 오늘은 그럼 매코믹을 사야 되겠네요. 얘가 후추 회사더라고요. 후추 회사. 근데 후추는 계속 써야 되잖아요. 아, 얘 많이 올랐네. 또 떨어질 일만 남았을 것 같은데. 한 요쯤 왔을 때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. 이때가 기회였는데. 뭐야. 매코믹 조금 관심 가져봐야 되겠네요. 컴캐스트. 오, 오늘 컴캐스트가 더 떨어지네. 컴캐스트랑 매코믹. QSR, 버거킹. 아, 진짜 버거킹. 미안하다. 오늘 내가 맘스터치를 먹었다. 컴캐스트, 오늘 컴캐스트 아니면, 매코믹. 매코믹 사야 되겠네요. 딴 거 살 게 없어요, 여기 지금. 잔고 한번 볼까요? 조회. 연속을 눌러야 돼요. 조금 특이하게. 연속. 이렇게 눌러야 되고, 잔고. 이것도 조회 한번 눌러봐야 돼. 아까 전이랑 똑같아, 이거. 이상한데, 이거. 아까 전이랑 똑같은데. 보면, 화이자가 또 꼴찌구나. 여기는 5.68%가 손익률인데, 여기는 아, 요거 연속 눌러야 되는구나. 뭐야? 눌러도 똑같네. 아, 저는 실시간 시세를 신청했어야 되는데, 아, 그때 귀찮아갖고 못했는데 아직까지도 못했어요. 근데 벌써 11월 중순이 지나가갖고, 이번 달도 그냥 지나갈 것 같습니다. 스모커. ARI는 당분간 안 사기로 했죠. QSR. 아, EPR. 아, EPR 살까? EPR 매달 배당 주는 애인데, 이게 느낌이 퍼센테이지가 좀 낮아도 매달 주면 기분이 엄청 좋아요. 시스코. 이거 어제 산, 아. 컴캐스트도 낮긴 낮네. 얼마 안 되는구나. 내가 컴캐스트. 아, 이거밖에 없었나? 컴캐스트가? 너무 조금인데? 컴캐스트? 이거밖에 없었다니. 컴캐스트. 컴캐스트 얘 좋죠. 얘가 바로, 그 무구님이 처음으로 추천해준 건 아니었구나. 처음에 이거 영상 찍으셨던 CM, CSA. 컴캐스트. 아, 저 이거 컴캐스트 분명히 저번에 샀는데. 아, 키움에서 안 갖고 왔나? 이게 상당히 저평가돼 있어요. 컴캐스트. 파란 선으로 했을 때 엄청 떨어져. 근데 얘가 낮아요, 낮아. 아, 얘 에비타는 조금 올라가 있으니까. 컴캐스트. 여기서 안 봤지? CM, CSA. 여기서도 한번 보고. 89점. 자세하게 분석은 안 해놨네. 페이퍼가 없잖아. 아, 참. 조금 더 노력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simplysafedividend.com 요거라도. 근데 엄청 길게 써있네. 저번에 이거 나무위키가 <laughs> 제일 자세히 써있네요. 이거는 케이블 운영하고 이거 불만족 1위잖아요. 얘네가. <laughs> 네트워크 불만족 1위 회사. 무선 전화 서비스도 하고. 그렇구나. 배당 성장은 한 이때부터 쭉 계속 <gasps> 13% 매년. 이야, 오, 엄청 빨리 주네요. 엄청 높게 주네요. 높게? 빠르게? <laughs> 높고 빠르게 주네. CMCSA. 여긴 dividend.com이고 dividend. 오, 4.8? 엄청나네. 와, 4.8? DAS rating은 사실 제가 얘만 낮으면 <laughs> 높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괜히 느낌이 그래요. Payout ratio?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니까 이게 좋은가 보죠. <laughs> 가격 대비. 여긴 잘 모르겠어요. 좀 자세히 봐야 되는데, 이거 자세히 볼 시간이 없어요, 저는. 왜냐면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는 조금 넘어가겠습니다. 요것만 보고 전 넘어가요, 여기는. 컴캐스트랑 이거 얘기할 동안 조금 더 떨어지는 거 없나? 1.6. 컴캐스트 아니면 매코믹 어디 갔어? 컴캐스트 사야 되겠다. 컴캐스트. 매코믹은 그리고 또 많이 올랐을 거예요, 얘가. MKC였나? 예. 1.58% 올랐고 50만원어치 꽤 사놨어요, 제가 이거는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컴캐스트 사면 되겠네요. 이게 얼마 갖고 있지도 않고 관심. 이건 관심이지. 주문. CMCS. 이번에도 5개 사죠. 시원하게 5개. 45. 그 사이에. 시스코가 아니지. 44.80까지 떨어졌어? 오. 그럼 그냥 이거 뭐 걸면 되겠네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44.83에 5개. 컴캐스트 좋아 보여요. 이거 분명히 내가 샀는데 왜 이거밖에 없지? 이상하네. 키움에 왠지 남아있을 것 같은데. 키움 다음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다음에 열어보고, 오늘은 이거 하고, 또 막상 또 끌려니까 불금인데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가서 이제 저는 토요일에도 일을 하는 사람이기 <laughs> 때문에 또 가서 내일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